거룩하라 주가 말씀하셨네. 거룩하라 주가 법을 주셨네. 거룩하라 주가 명령하셨네. 거룩하신 예수 다 이루셨네. 거룩하라 내가 거룩함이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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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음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라. 거룩하라 주가 말씀하셨네. 거룩하라 주가 법을 주셨네. 거룩하라 주가 명령하셨네. 거룩하신 예수 다 이루셨네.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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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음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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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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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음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라.
오늘은 10일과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요라는 제목으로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신명기 5장에서 11장까지의 말씀이에요. 외울 말씀 레위기 11장 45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영어로도 외워볼게요.
I am the Lord who brought you up out of Egypt to be your God. Therefore be holy, because I am holy.
우리 친구들, 오늘은 Gospel Project 2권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가 11번 만나면서 크게 두 가지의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배웠어요. 첫 번째로는 구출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여기 첫 번째 그림을 한번 봅시다. 여기 서 있는 사람이 누구죠?
모세요.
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생활에서 건져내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우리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라오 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재앙을 겪었어요. 몇 가지 재앙이었죠?
10가지 재앙이요.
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진짜 신이라는 것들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이 지나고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를 탈출했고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어요. 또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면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나 모세가 시내산에 기도하러 갔는데 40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쵸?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무엇이었죠?
네. 금송아지를 섬겼어요.
네, 아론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경배하게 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은 아마 살펴보았을 거예요. 여기까지가 구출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두 번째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 배웠는데 여기 보면 모세가 들고 있는 게 뭐죠?
십계명이요.
네, 십계명을 들고 있고 또 가운데 요 사람은 지금 무엇을 만들고 있어요?
성막을 짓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여기 오른쪽에 요 그림은 뭐죠?
제사하고 있어요.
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그리고 제사를 위한 규칙들도 알려주었어요. 오늘의 성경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떠올려 주셨어요. 그 이유는 그들에게 부담을 주기 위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법이 선하다는 걸 알려주시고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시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스라엘이여, 제 말을 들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이었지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세우신 일을 떠올려 주었어요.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규칙에 순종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제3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모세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법과 규칙을 가르쳐 정확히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이 있을 것이며 우리가 차지한 땅에서 오랫동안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십시오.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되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누울 때나 일어날 때 그들에게 말해 주십시오.
모세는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에 대해 말해 주었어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여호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십시오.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가 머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모세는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크고 강한 사람들에 대해 경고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앞서서 건너가셔서 그들을 쫓아내실 것입니다.
모세는 가장 중요한 말씀을 전했어요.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은 여러분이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목이 곧은 백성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당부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약속의 땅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약속을 떠올려 주셨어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거룩하라고 명령하셨지만 그들이 불순종하리라는 것도 알고 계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하시고 온 세상에 복을 주실 계획을 세워두셨답니다.
함께 성경 퀴즈 해보겠습니다. 언약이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네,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이죠. 오늘의 성경 이야기의 시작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 앞에 있었나요?
약속의 땅에 있었어요.
네, 맞아요. 약속의 땅 앞에 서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얼마나 자주 이야기했나요?
항상요. 밥 먹을 때랑.
네, 맞아요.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이었나요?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의로웠기 때문이었나요?
아니요.
네, 하나님의 백성은 목이 곧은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어떻게 되나요?
복을 받아요.
네, 하나님께 복을 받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나요?
벌을 받아요.
네, 말씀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고 나와 있죠. 누가 하나님의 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나요?
예수님이요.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새로운 언약을 맺으셨어요. 예수님을 통한 새로운 언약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알겠죠?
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을 항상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윌은 무엇인가 잊어버린 것 같은데 도대체 무엇인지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보통 중요한 날은 잘 기억하는데 이번에는 정말로 기억이 나지 않나 봐요. 정말 중요한 날이라면 기억을 해내겠죠?